자, 페르난도 토레스 슈팅 시도. 환상적인 골이 터졌습니다.
이야, 멋집니다. 멋집니다.
깔끔하고 아름다운 개인기를 보여줍니다.
자, 크로스 가야죠.
페르난도 토레스.
네, 정말 멋진 타이밍에서의 헤딩.
슛! 골망을 흔드는 엘니뇨 페르난도 토레스. 대단한 골입니다. 프리킥으로 득점합니다.
토레스 나쁘지 않아요. 근데 <clears throat> 제가 샀을 때는 2300억 정도에 주고 샀는데 지금 약 한 800억 정도 가량 좀 이게 낮아졌네요. 램파드도 지금 한 400억 정도, 한 250억 정도 좀 낮아졌고 빨리 다시 안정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